그거 뭐 없냐? 야, 나이스인데? 뭐 없어? 한 대! <clears throat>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왜 올라오지? 설마? 아니지? 어? 와드 박으려고? 네, 와드 박는다. <laughs> 씨, 진짜 걔 안 좋은 와드, 씨.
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일 분 오 초에 박았어? 일 분, 이 분 삼십오 초? 이 분 삼십오 초면은 사정 갈 때 애매한데? 제가 근데 버프 도착하는 거 저러면 좀 늦는데? 바보. 오, leash 좋은데?
드디어
와, bottom. 좋다, bottom. 아, 근데 이러면 그러네. 어, 잠깐만. 야, 근데 이거 나 칼부 안 먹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스킬 찍었어야 됐는데. 어, 이게 안 됐네? 하지만
적을 처치.
무난하게 따버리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지, 임마. 어? 라인은 안 밀어도 되고. 탈론 세 개. 잠깐만, 레드, 뭐야. 어, 땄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버프 뭐였더라? 아, 나 기억 안 나. 까먹었다. 아, 젠장. 아, 젠장. 아, 너무 오래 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, 강타 쓸걸. 탈론 복귀 빠른 거 까먹었네. 아씨. 들어갔겠지? 너도 무리해라. 야, 이거 다이브 조심하고. 싸우러 가야겠다. 어? 아니네? 블루만 빼먹었구나. 나이스. 야, 이거 라인 밀어야 되냐? 아, 아, 밀지 마. 아, 근데 밀어야 되는데, 이거? 텔, 너 없, 없잖아. <laughs> 몰라, 알아서 해라. 이거 밀게. 밀어야 돼. 아, 이거 밀어야 돼, 이거. 아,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 아이씨, 시간 벌었네. 진짜 그의 판단. 아이씨, 휘둘렸네. 아이씨. 내가 우리 팀을 왜 믿었지? 내 실수다. 야, 이거 잘못하면 다이브다, bottom아. 나는 밑에 가도 먹을 게 없을 것 같은데? 나 다시 top으로 갈까? 라인이 안 좋네. 이거 내 거 다 털렸을 거야. 암이지만 그래도 그냥 카정 들어가자. 와드 박았고. 간다, 나는 카정. 안 된다. 난 카정 먼저다. 그리고 나서 갱, 나빼드 이거 봐. 내 거 다 털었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가자.
그거, 뭐 없냐? 야, 나이스인데? 뭐 없어? 한 대! 쉴드! 에, 거기 와드야, 거기 와드야. 야, 뭐야, 제이스 왜 안 보여? 아, 나 이거, 어, 보이지, 보이지. 제이스 보이지. 이러면은, 골렘 먹고, 아, 라칸 올라온다. 와, 저 미친놈. 야, 탈론도 올라온다. 오공, 너 안 죽지? 와드라고? 아니, 씨, 구라핑을. 에이씨, 저, 씨, 구라쟁이. Bottom도 잘, 오야, 잘해주고 있는데? 오, bottom. 원이? 따봉이나 날려주자. 이러면 탈론 위쪽에 있을 텐데. 집 간 거 아니면. 핑 하나 찍어줄까? 다이브고. 용은 별로고. 다이브도 not bad긴 한데, 별로고.
제압되었습니다.
다이브는 별로고. 잠깐만. 어, 이러면은 mid gank. Mid gank not bad? 어디 갔지? 변수다. 와드인가? 어? 야, 가자, 야, 이거. 잠깐만, 일단 한 턴 빼야겠다, 이거. 어, 얘들 너무 많다. 천천히 좀 해봐, 천천히, 얘들아. 아, 나 Q 이상하게 썼는데? 뭐, 아, 없지? 어, 야, 나이스. 아, 좋았다. 빼면서 하자, 빼, 레오나? 빼, 뺄 거지?
어, 이게 안 터져? 아, 씨. 야, 이거, 이거 탈로, 탈로. 근데 좋아. top이 이득 보고 있어. 여기 잘 싸운 건데? <clears throat> 일단 닌탑, 닌탑 먼저 가자. 레오나야, 이거 도와주라. 도와줄 거냐? 안 도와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얘가 오공이 집 타이밍이야, 이거. 이거 그냥 턴 한 번만 더 쓰면 안 되냐? 어, 잠깐만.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 아, 뭐야. 아, 이거 더, 대시기를 왜 이렇게, 거리가 왜 이렇게 짧아? <laughs> 씨, 포기했네. 이러면, 잠깐만, 어, 죽일 수 있나, 이거? 그냥 죽이자. 야, 이거 도와주라. 갈게, 갈게, 갈게. 나이스. 또 간다. 근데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, 친구들? 이거 와드 있고. 아, 나 이거 방탄 쓰면 뺏기면 진짜 안 되지. 오! 오! 우후! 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령은 미드에 풀어야겠네?
아, 젠장.
제압되었습니다.
제발, 잡아라. 걔 스킬 빠졌, 안 빠졌네? 와, 나이스. 뭐야. 까비. 너무 아쉽고. 잠깐만, 이거 전령 빨리 미드 가서 풀고. 아, 이, 이런 거 먹고 싶긴 한데. 아, 씨. 그냥 뭐 욕심내지 말고 빨리 풀자. 빨리 풀고. 용이 일 분 삼십 초. 카정을 들어가자. 카정 들어갈래. 얘들아.
파괴했습니다.
먹을 거 없네? 애매한데, 이거? 와드 있을 것 같은데? 아, 젠장. 아, 젠장. 아, 까비. 와, 사일? 보여주나? 얘 빼야겠다, 얘들아. 빼는 게 좋아 보이지 않나? 그냥 오래, 오래 하면 안 좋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잡았어? <clears throat> 아무나 무조건 녹일 수 있다. 한 명은, 한 명은 녹인다. 공타가 없긴 한데,
포탑을 파괴.
<clears throat> 이거 먹었겠지? 안 먹었.